흙수저가 진짜 무너지는 순간, 진짜 지옥은 이때 시작된다. 흙수저가 가장 잔인한 현실을 마주하는 순간이 언제인지 아시나요? 악착같이 공부해 대학교에 들어가고 학자금 대출을 짊어지고 알바하고 공부하며 버텨서 겨우 졸업하고 취업까지 성공합니다. 대출도 갚고 조금씩 월급도 오르고 통장 잔고도 늘어나며 이제야 나도 살 수 있겠다 싶은 그때 현실은 잔인하게 찾아옵니다. 부모님이 갑자기 아픕니다. 보험도 제대로 없고 병원비는 감당이 안 됩니다. 몇 년 동안 모은 돈이 몇 달 만에 바닥나는 걸 바라보며 가난은 정말 끝이 없다는 걸 다시 한번 깨닫게 되는 순간, 흙수저에게 가장 잔인한 현실은 노력해도 내가 통제할 수 없는 일이 한 번에 모든 걸 무너뜨릴 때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건 그 순간이 끝이 아니라는 겁니다. 다시 시작하는 힘도 결국 스스로 만들어야 하니까요. 지금 바로 화면 두 번 눌러 저장해 두세요.